낙하할 때 멀리 갈 수 있거든? 그거 하다가 맵에서 보고 직선으로 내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려!
어어어어, 안 돼.
내려서 내가 지금 핑 찍어놓은 초록색 핑 찍어놓은 데로 가.
어디야, 어디야? 여긴가?
F, W키 눌러야 돼.
아야, 그냥, 니 보여, 니 보여. 니로 가면.
W키, 어, W키, W키 눌러서 따라와.
나 가상 펼쳐.
야, 저기 안 될 것 같은데?
아, T, T 펼치면 안 돼, 펼치면 안 돼.
야, 저기 안 돼.
안 돼? 그럼 여기.
어딘데, 어딘데, 어디로 가는데? 아, 나 어디야, 탭 눌러.
별정 따라와. 맵, 맵, M, 그 머리 위에, 맨 머리 위에 보이면, 보면 뭐 하나 있지.
아,
그 초록색 핑 있는데 거기로 와. 그리고 아래, 오른쪽 아래 미니맵 있으니까.
어, 뭐야, 자동으로 피네?
어, 자동으로 피니까 피면 안 돼.
그래요?
그리고 나서 쭉 그냥, 그리고 W 해서 아래 보고 쭉 내려와. W 누르면 아래로 쭉 내려올 수 있거든. W 눌러서 빙글빙글 돌면서 내려와. 그리고 옥상에 창, 지붕 위에 착륙하지 마. 낙댐마다.
어,
너 왔어?
음, 왔어.
아마 오면, 오면 집 하나, 집, 집 하나씩 다 뒤지면서 문, 다 뒤진 집은 문 열어놔?
아! 열리죠. 난 청개구리가 되겠어.
어?
난 청개구리가 될 거야.
장난 같아!
야, 뭐야, 뭐야.
뭐? 뭐?
M, M, M 뭘 주웠는데?
엠 십육?
엠포.
몰라. 난 총을 몰라.
엠포, 엠십육. 이름이 뭔데?
M 뭐.
M 뭐?
음.
그리고 가방 구명조끼, 아니 구명조끼란다.
엠 십육.
방탄조끼, 가방 방탄조끼, 그리고 헬멧은 무조건 껴. 그거는 방어력 높여주는 거야. 가방은 짐 드는 거고.
야!
왜? 뭐 있어?
석궁이다.
아, 석궁 들지 마. <laughs> 석궁 개, 석궁 개쓰레기.
석궁이다. 석...
석궁 개쓰레기다. 난 분명히 얘기했다.
야, 연료통 있는데?
석궁 개쓰레기다. 그거 차, 차 탈 때 쓰는 건데.
연막탄도 있어. 연료통 주워.
없어도 돼. 연막탄은, 연막탄은 네 마음대로 해.
야, 여기 엠포 있는데 총알은 없어.
연료통 주워.
어?
연료통 주워 말어.
연락선 주지 마. 안 줘도 돼.
알았어.
굳이 안 줘도 되는 거야.
일단 총알만 다 주워야지. 뭐야. 아니, 총알 주워라고?
야, 혹시 가방에 있는 사람?
나,
가방, 아니, 그니까, 그, 예비, 다른 가방. 네가 주운 거 말고.
그건 몰라. 없어.
가방 더 있으면 나 좀 주라고.
음,
가방 없냐?
응. 나, 나도 내 거 하나밖에 없. 야, 길 잃었어.
야, 여기 에이케이. 야, 여기 에이케이.
에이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인가?
총 없으면 총 가져가. 나 총, 나는 일단, 에- 일단 유- 유엠피 있어.
엠 십육에 석궁이 있어.
석궁, <laughs>
<laughs> 아, 석궁이다?
야, 에, 야, 야, 석궁 버리고 여기 와서 에이케이 먹어.
아, 싫어. 엠 십육 들 거야.
가능하면, 가능하면 소총하고, 소총 하나에 샷건 하나.
나 그게 뭔지 몰라. 야, 근데 이 배율 스코프 이게 뭐야?
어, 그거 배율이야. 그거 우클릭 더블, 우클릭, 우클릭 따닥 누르든가, 그거 장착시키고 우클릭 따닥 누르든가.
어, 화살통이다. 아무나 막 장착 키워 되나?
어?
야, 여기 마이크로 오지.
총알은.
그 엠십육에 장착시켜놔야지.
총알, 총알 존나 많아.
음, 그거 아니면 그냥 한번, 한번 탁 누르면, 탁 누르면 정조준 하거든.
오, 야, 너무 총알만 주워가야지.
여기 가방 있다. 한번 탁 누르면 정조준 하니까 그걸로 해서 정조준 하든가.
흰
야, 엠포 있는 사람 있지 않았냐, 아까?
붕대다. 이건 뭐야? 전술 개머리판?
그거 엠포, 엠포가 끼는 거야.
어, 나는
무기 다 끼지, 네 총에 맞는 부속품들만 집어.
아, 나 몰라 이거. 나 막 집었네. 어, 마스크다. 껴야지.
필요 없는 거는 갖다 버리고.
바지다. 입어야지. 이거 개머리판 나 쓸 수 있는 건가? 안 되네.
네 무기 뭔데? 네 무기 이름 뭐야? 엠 십육 에이 원이야? 엠포 십육이야? 일단 나 따라와.
엠 십육 에이 포 종인데?
그러면 안 돼. 그 네가 집기 전에 네가 쓸 수 있는 무기, 네가 쓸 수 있는 템이면 따라와 빨리. 일로, 일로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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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어.
쓸 수 있는 템이면 죽기 전에 뭐 뜰 거야. 그러니까 막 뭐해 미친놈아.
어우, 놀래라.
<laughs> 죽기 전에 막 총기 모양 같은 거 떠 있을 거야. 그런 거 보고 주워.
야, 이거 사람 이것도 못 넘냐?
응?
저 울타리 못 넘어?
저 달리면서 점프 잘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물리엔진, 물리엔진 병신이, 이거 물리엔진 이거 사이퍼즈랑 똑같은 엔진이야.
와, 이 더러운 세상.
물리엔진 개 병신이라고.
자, 내가 최후방을 맡기지.
음, 난 너의 후, 영도가 내 뒤가 아니라는 거에만해도 뭐 마음 편하다.
어, 왜? <laughs>
영도가 내 뒤면 일단은 빠루 같은 거 갖다 들면서 휘두르면서 온다고.
미안하다. 난 그런, 그런 게 없구나. 근접 무기가.
여기 여기 집 쪽, 집, 집 쪽 하나씩 뒤지자.
안전해?
그리고 어? 여기? 근처에 아무도 없, 없, 없던 것 같은데?
그럼 나 저 오른쪽 간다? 여기 집 간다?
그래. 어, 뒤져 하나씩. 어, 스크스 있네?
<laughs>
쟤 섬광탄 주웠구만. 내 생각에 저 새끼 섬광탄 주운 거.
오!
내 생각에 저 새끼 섬광탄이야. 야, 쟤,
샷건 있어, 안에. 안에 샷건 있어.
쟤한테, 쟤한테. 어? 샷건? 샷건 주우려면 샷건 주워.
오토바이, 아니, 나 샷건 안 쓸 거야. 그게 안에 있으니까 주워가, 누가 빨리.
그냥 에이케이엠 써야겠다.
대신에 총알 난 종류를 모르니까 다 주워간다.
거기 총 옆에 적혀있어.
<gasps> 야! 여기 샷건 또 있어. 개머리판 또 있는데.
거기 총 옆에 적혀있다니까?
어, 몰라. 나 총 종류도 모르는데. 어, 연막탄 하나 떠있다, 게이드.
니, 엠, 그러니까 너 그거 읽으라, 그쪽. <laughs>
<laughs>
그거 아마 니 지금 뭐뭐 뭐뭐 쓰고 있냐? 샷건은 십 게이지 쓰고 석궁은 화살,
석궁. 아, 화살통 있어, 나한테.
M, 엠십육 에이원은 오 점 오 밀리미터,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쓸 거야.
어? 야, 헬멧 레벨 이다.
어, 그거 껴.
예, 나 레벨 일이었는데. 바지는 방어력 똑같나?
바지는 그냥 치장용이야. 아니면 위장이나 치장.
아, 그래. 초크.
어, 야, 이, 아, 키트 찾았다.
초크가 뭐야?
나. 초크는 샷건 있지.
어,
분필.
샤크, 샷건,
그거 아니야? 당구 칠 때 쓰는 거 아니야?
약간, <laughs> 뭐라 해야 되지?
그것도 초크인데?
샷건, 샷건 분산율 줄여주는 거야.
어,
그러니까 니 샷건, 니 샷건 어떤 샷건이야?
나 샷건 안 들었는데?
아까 있다지 않았냐?
일 층에 있대. 일 층에 있어, 여기.
아, 그냥 안 주웠어?
에스 천팔백구십칠.
안 주웠어. 야, 나 스크스 주워야겠다. 나 팔 배율 찾았어. 나 스크스 주울래.
음, 이제 일로 달려서 또 파밍해야지.
야, 나 저- 저격, 저격 들어도 되겠는데?
경찰 조끼. 앵글 수직 손잡이. 어, 이거 내 쓸 수 있는 거다.
음, 그런 거 쓸 수 있는 거 찾았었어.
아닌가? 맞는데? 엠 사백십육이구나. 뭐야, 연막탄 뿌렸어, 누가.
영도가 뿌린 거 아니?
몰라. 배낭 있는데? 필요 없겠지. 음, 연막탄. <laughs> 더러운 탱크탑. 개머리판. 마이크로 우지용.
야, 스크스 찾았다. 씨발. 됐다, 이제. 나 팔 배율의 스크스다.
Red dot sight. 이게 뭐야?
그거 조준경.
오! 껴, 주워야지.
그거 끼고, 아까 내가 얘기했지. 딱, 딱, 딱.
석궁에게 줬어.
장난 같아!
어?
야, 야, 너 이거 연막탄 왜 뿌렸어? 나 이거 템이 안 보여.
아니야, 난 먹을 건 다 먹었어.
나, 나 뚝배기 없냐?
어, red dot sight 하나 더 있다.
나, 나 뚝배기가 없어. 나도 헬멧 필요한데 헬멧이 없네.
나 헬멧 두 개 있었는데. 물론 바, 바꿨지만.
하나 더 있냐?
바꿨을걸?
어디 있냐? 어디 있는지 알려줘.
저쪽 집일걸? 내가 왔던 집인데? 어디지? <laughs> 내가 뛰어왔던
어디?
야, 엄마야.
집인데? 오른쪽 아니면 왼쪽 집이야.
어?
팔 배율 줘봐, 일단.
팔별 왜? 너 뭐 있는데?
아니, 저 학교 쪽 한번 단체.
아, 나 스크스, 나 스크스 나도 쓰는데. 어디 학, 학교 쪽?
야, 이거 안, 쭈구리 앉는 거 어떡해?
학교
C.
Z, C, Z.
이거 왜 컨트롤이 아니야?
C하고 Z.
Z 엎드리는 거야.
아니야, 그냥. 어, Z는 엎드리는 거. 뭐 없는데?
아, 뭐냐? 어, 쓸 데가 없는데 학교에. 뭐,
안 보여, 그냥. 지금 뭐 얘들 오늘 학교 아까 밀배 쪽에서 다 내렸다는 거다, 싸우는 애들. <coughs>
헬멧 구하러 가봐.
어?
일단은 헬멧 찾으면 헬멧 껴야지.
헬멧? 내가 여기서 바꿨나?
우리 근데 정중앙이다, 우리.
아, 그래? 그럼 좀 안전한 거 아니야? 아니, 씨, 나 계속, 나 계속 탭을 누르는데?
위치 너무 좋은데. 우리 우리 안 싸우고 계속 계속 왜 탭을 눌러? 맵 열라고?
아니, 나 맵 보려고. 어.
맵 M이야, M.
그니까.
에미야, 진짜다.
그거 아니야! 그 M이 아니라고.
용용용. 아, 이거 밖으로 나가는 문이구나.
연료통만 존나 많네.
그러면 간다. 헬멧을 찾으러.
헬멧 어딘지 알려줘. 나중에 찾으면 알려줘.
어.
난 어째 헬멧이 하나도 없지?
총총총.
진짜 하나도 없네?
내 샷건 있던 집에서 헬멧 찾았는데. 야, 헬멧 요, 바로 여기 있는데?
그래? 그쪽 갈게 그러면.
오토바이 헬멧. 야, 수류탄 있다. 배낭 레벨 일. 붕대. 배낭 레벨 일.
너
샷건도 있네.
그, 그 방에 있어? 아, 그 집에 있어?
오토바이 헬멧 하나. 오토바이 헬멧만 두 개 있어, 여기.
어, 갈게. 어떤 색깔, 색깔이 뭐야?
색깔 뭐 흰색인가, 저거?
야, 봐봐, 나 코트 있다.
어.
내놔.
지금 패딩 있는데 패딩 입으려면 입어라.
야, 소염기 있어, 소염기.
에스엠지만 돼.
야, 코트, 코트, 코트 내놓으라고.
아, 그래.
어?
에스엠지만 되는 거야.
야, 코트.
코트 내놓으라고? 얘가 나한테 코트 뜯을라 하네. 올라와봐.
현실에서 뜯기고, 여기서 뜯기고.
자, 코트 줄게. 이 새끼 마지막 룩은 코트로 완성된다고 하더라.
어.
이 저 새끼 보면 좀 극혐할 거야.
여기 오토바이 헬멧 하나 더 있어. 근데 이젠 필요 없겠지.
어, 이제 가자.
그래. 야, 근데 그냥 여기서 있으면 안 돼?
이제 우리도 아니, 우리 파밍해야지. 파밍 할 거 다 하긴 했는데 나도 사실.
나,
다 했냐 파밍 할 거?
마마, 나 마마.
어?
내 누굴 사줘.
써달라고?
<laughs>
<laughs>
싸도 돼. 싸도 싸도 아무도 뭐라 안 해.
야, 야, 내 손에 있는 거 뭘 거, 뭔 거 같아.
나 왜 수류탄 안 집어지냐?
섬광탄?
수류탄이야.
아 씨발 도망가.
나 수류탄 하나 찾았었는데. 안 주웠나?
오 번 눌러봐. 오 번.
오 번?
오 번 눌러봐. 오 번 누르면 들어.
연막탄인데?
오 번 한 번 더 눌러.
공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 아까 안 주워졌구나. <laughs>
가방 몇 렙이냐?
일.
여기 원래 차가, 야, 학교 쪽 갈래? 아니면 아파트 쪽 가지 말고 그냥 뒤쪽으로 돌래?
난 학교 뒤쪽으로.
그냥 여- 저쪽 옆쪽으로 해갖고 딴 데나 갈까?
야, 나 갑자기 주민이 안 돼. 아, 된다.
어, 어, 어.
왜?
내 뒤에 레드 존 생겼어.
우리 뒤에, 우리.
그거 레드 존 잘 안 맞으니까 상관없어.
아, 그래? 갈까?
여기로 갈까, 그러면? 여기로 갈래, 영도야? 내가 지금 핑 찍어놓은데?
아재, 저버리지 마요. 어때요?
학교 쪽에 뭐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저기 갔다가 또 돌아와야 돼.
어차피 여기서 할 것도 없잖아, 그러면. 너무 정중앙이라. 아니, 언덕 위에서, 언덕 위에서 대기 까든가.
음, 좋지.
니들, 도, 니들 탄약 많으면.
타냐? 얼마 없는데.
탄약 존나 많으면 이 언덕 위에서 이쪽으로 달려오는 거 잡아도 돼.
아마, 안녕?
어? 어? 쏴달라고?
어이.
<laughs> 가자.
이게 내가 애용, 애용하는 전법이야.
아, 은폐, 은폐.
기다려봐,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한번 보고 가자.
엄폐라니 말퓨리온이나 해야겠다.
어. <laughs>
이 집 안 털렸는데, 여기 집? 이쪽 집 하나도 안 털렸어.
확실해? 가자.
어, 집, 집 안 열려있어.
그럼 가자.
이 우리 앞쪽에 있는 집 안 털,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닫았을 수도 있지.
보통 털면 문 다 열어놓고 가.
그 뭐, 암묵적인 매너야.
지들도, 아니, 지들도 어디 집 털렸, 턴지 확인해야 되니까 집 열어놔.
아이! 음,
근데 안 털었어, 지금.
야, 잠깐만.
어, 왜?
왜?
차 한 대, 차 한 대, 차 한 대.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방향?
저기, 저기, 저기 주황색 집. N, N, N 방향, N 방향.
아니, 어디? N 방향 주황색?
N, N 방향이 어디야?
어, 저, 저 옥상에 있는지, 옥상에 있는지, 차 있지, 차 보이지, 차 보이지.
옥상에 있는지?
N 방향이 우리 뒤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거.
아, 우리 앞, 앞에!
N 방향이 어디야? <laughs>
저, 저 노랑, 이, 이, 이,
아니, 위에, 화면 맨 위에 N하고 N E하고 막 적혀있잖아. 방위, 방이 적혀있잖아.
북쪽, 남쪽.
이 집! 이 집!
그치? 저 멀리 있는 집 얘기하는 거야?
어, 그, 저, 그 집에 차 보여?
나만 안 보이냐?
나,
차, 아, 씨발, 너 팔 배율 내놔.
네 위치에서 보이나봐.
아, 일로 오라, 이, 아니, 저,
나 엎드려서 안 보여요.
아니, 씨발.
저, 저 집. 저, 내가 핑 찍어놨어, 봐봐.
아, 또 탭 눌러, 맵 본다.
저 집에 차 있지? 차 보여?
아니, 씨.
아까 그쪽에 차 멈췄거든?
이 차? 내가 지금 보는 이, 존나 그 지붕, 지붕 짝 살라 있는 집, 그 집에 얘기하는 거지.
어, 저, 저, 저 차. 어, 지붕, 지붕, 어, 지붕 부셔져 있는 집. 그쪽에 애, 애들 내렸다.
내렸다고?
어, 걔네 차 멈췄어, 거기 그 집에서. 조심해라.
나오는 거 보자, 그러면. 나 저격이라 그 앞쪽 집만 뒤지고 있어봐. 나 여기 보고 있을게.
난 올라갈래. <laughs> 무서워. <laughs>
장난 같아?
엎드려!
소음기가 있으면 좋은데.
네. 아니요.
아, 근데 내가 여기 이거 뭐냐, 철조망 있어서 못 쏘는 거 아니냐? 쏴시나?
아, 씨발.
안 보이는데?
뭔지.
차가 움직였다고?
저 앞에 저 안테나 있는 거? 아닌가?
응?
무슨 집 말하는 거야?
저 맨 N 방향 바로 앞에 그 지붕 부서져 있고 그런 데 있지. 창고 같은데.
저 끝에 저거?
어,
구멍 뻥뻥뻥 뚫린 거? 큰 건물?
어, 저거. 그쪽 차가 움직였다는데.
야, 밤아, 너 배율 스코프 있냐?
나 이배율 하나 있을걸?
아, 줘봐.
근데 뭐, 아니, 근데 근데 이동, 이동, 뭐 이동하질 않아, 애들이.
열심히 기어가고 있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버려? 어떻게 줘?
땅에다 버려.
아,
그거,
눌러서 그거 드롭, 드롭 하면 돼, 대기하면.
그런가? 어, 이배율 스코프.
맨, 맨 왼쪽에다가, 어, 드랍하면 돼.
버렸어?
기다려봐. 맨 왼쪽에다가? 어, 버렸어.
어.
아, 됐다, 됐다.
근데 뭐, 아, 애들 미동도 안 해.
애들 아니, 이동도 안 한다고? 이동, 아니야, 얘네, 얘네 이동해야 돼, 지금.
응.
쟤네 건물 밖, 쟤네 거 범위 밖이야.
야, 그럼 여기서 계속 대기 까자, 그냥.
그러니까,
니들 그 건물 아래로 넘어오는 애들 있으면 알려줘. 나 그쪽 위치 쏠게. 나 사격 가능해.
나 네 옆에 있는데.
영도, 영, 영도, 니는 영도 쪽이랑 같이, 아, 야, 야, 레드 존인데?
야, 여기 레드 존인데?
야, 일단 나 니, 니 집 쪽, 집 쪽으로 간다, 일단. 영도, 쪽- 영도 있는 집으로 가자, 일단.
집 안에 있으면 안전해?
어, 안 맞아.
아, 야, 누가 쏘는데?
가, 운, 어디 쐈어?
쏘는데?
누가 쐈다고?
안 맞, 아, 안 맞아가지고 몰라.
어, 쐈네, 쐈네.
야, 문 왜 닫아? 아니, 문 왜 닫아, 임마.
들어와, 일단. 일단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쏘는 거 맞네. 아까 걔들인갑다. 그래, 저, 저쪽에다 쏘네. 정확, 정확하게 쏘네. 야, 그 이 층, 이 층 사격 할 만하냐?
쪽팔리네.
보이긴 보이는데, 애들이 안 보여.
위치, 위치 파악해봐, 위치. 어디야, 어디야?
가까이인가?
저, 저 위에 있는 차가 아마, 있- 아마 아래로 내려왔을 거야, 애들. 너 거기 그렇게 얼굴 내밀고 있으면 쳐맞는다.
아, 얼굴 내민 거였어?
그거 창문에 보여. 배율 있으면 보여. 전방에서 쐈는데.
별로 싸우기 싫은데 얘들 어디 위치를 모르겠어, 이건. 다시 옥상에 자리를 잡고 싶은데, 차라리.
야, 우리, 우리, 우리,
야, 찾았다, 찾았다. 아직 그 집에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아까 그 노래, 아까 그, 그 집?
어.
아까 그 집, 어, 저기 보인다.
나만 안 보이니? 아, 니가 쏜 거야?
어, 넌 배율, 너 배율 없어서 그래. 내가 쐈어. 야, 여기 안 보여, 나. 나 아까 다시 언덕으로, 언덕으로 이동할게, 나.
오, 저기 뭐, 뭔가 점이 움직이는데, 나무에.
다시 언덕으로 이동한다, 나.
나 버리지 마.
너 거기 있어, 그냥.
야, 여기, 그건데, 제한구역 넘었는데?
곧, 아직 안 됐잖아. 아, 씨발, 야, 나, 나. 안 되겠다. 야, 야, 나 쏜다, 나 쏜다, 얘들. 아, 씨발, 진짜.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위쪽에서. 나 안 돼, 나 죽었어. <clears throat> 그 위쪽에서 쏘는 거 맞아. 영도가 말한 대로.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냥 이동해야 돼.
나가는 길이 어디요?
저 새끼들 이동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동해, 그냥. 야, 지금 언덕 위에 올라가면 안 된다. 옆으로 돌아라, 그냥.
으, 으, 으.
옆으로 돌아, 그냥. 언덕 위로 올라가면 죽어.
영도를 따라가면 될 거야.
야, 쟤네
음, 차 탔어.
잠깐만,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있어. 싸워도 돼?
어, 온다, 온다.
내 앞인데?
쏘지 마, 쏘지 마.
내 앞인데?
어, 내, 내렸다. 어, 그냥 쏴라. 니, 야, 니, 쟤들 아직 니, 니들 그 집에 있는 줄 아나 보다.
안 보여.
잡을 수 있으면 쏴.
근데 안 보여.
저기 있잖아. 봐봐, 줌 땡기고 해.
아니, 줌 땡겼어.
땡긴 거야? 일 단계 줌, 정조준 아니지 않냐?
어, 그래. 맞네. 아니네. 근데 나 이거 배율 스코프 없어.
배율 없어도 레드 도트 같은 거 달아갖고 해. 야, 왼쪽에, 오른쪽에서 또 쏜다. 오른쪽에서 또 있다.
음, 음, 음. 왜 안 맞지?
애들 너무 올 텐데, 그냥. 애들 거기 있다가 그냥 죽는다, 그거. 야, 왼쪽 봐, 왼쪽.
엎드릴 수 없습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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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에서 왼쪽으로 돌아온다, 분명히. 저, 야, 야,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왼쪽, 왼쪽 한 명, 왼쪽 한 명. 왼쪽이 두 명.
아이고.
다 죽었다.
아이고. 밤이 니 시체 굴러간다.
엥. 아, 난 굴러가는데.